자, 안녕하십니까. 살벌한낚시 시청자 여러분, 문필입니다. 자, 오늘은 즉흥적으로 태안군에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자, 태안군에 왜 내려가느냐? 살벌한낚시 너튜브 시절에 이 초창기 멤버죠. 이 홍단씨라고 있습니다. 방금 지인들에게 연락이 왔는데 홍단씨가 지금 태안군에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 저의 미션이죠. 태안군에 있는 홍단을 만나서 무작정 배에 태워서 살벌한 낚시를 진행하는 것이 저의 미션입니다. 자, 아직 홍단씨랑은 연락을 하지 않은 상태고요. 제가 만약에 태안군까지 내려가서 홍단씨를 만나지 못한다거나 홍단씨가 촬영을 거부한다면은 제가 태안군에서 벌칙을 받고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살벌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태안군으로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태안 당암포구 홍단씨가 일하는 사업장 앞입니다. 자, 불이 켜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가 잠시 졸았는데요. 자, 매장 안에 불이 켜졌습니다. 지금 안쪽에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자, 홍단씨가 있는지 미션 한번 성공하러 가보겠습니다. 보고 싶다.
아, 뭐, 뭐야? 어, 어쩐 일이야, 여기? 어?
자, 홍단씨, 이렇게 살이 쪘어요. <laughs>
아, 요새 이거 부은 거예요, 부은 거. 먹고 살기 힘들어.
잘 먹고 잘 사나 보네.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아, 부었어, 부었어.
야, 홍단씨 앞은 보여요?
아, 예.
김이 서려가지고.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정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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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뭐야 지금. 아니 그 나 촬영하러 온 거야 오늘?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비싼 거를 많이 입고 다녀?
아니 아니 이거 이거 홈맥스 뭐 행사 이거 뭐야?
어? 아니 시장에서 사 입으라니까.
잠깐만.
<laughs> 아니 뭐 다 메이커야.
아 맞네 지금 보니까.
아이 잘 나가나 봐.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laughs> 이거 안 해도 되나?
자,
아니 오늘 날 촬영하러 온 거예요 오늘?
당연하죠.
아 참.
제가 지금 밤새고 태안군
<laughs> 당암포구입니다.
당암포구죠?
당암포구.
제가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잘 숨어 있었는데 어떻게 찾아서 여기까지 또 왔대 또. 아, 네.
자, 오늘 저랑 같이 배를 타셔야 돼요.
배를 타자고 느닷없이 와가지고.
예.
아 이거 진짜 살벌하네 진짜 이거 피디 이거. 아. 아니 본 출연자를 데리고 와야지 나보고 지금 배 타자고 못 타자는 거야 지금 갑자기.
아, 출연자 지금 앞에 있잖아요.
아, 나야? <laughs>
당신이에요. 아,
아니 이것도 버킷리스트야 뭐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살벌한 낚시입니다.
아, 알았어, 살벌한 낚시. 아니 지금 아, 나 또.
자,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홍단입니다. 낚시를 하고 집에 왔습니다. 이제 와이프의 반응을 보기 위해 와이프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있나봐. 오빠 왔어. 오빠 왔어, 있나봐. <laughs> 오빠 미션에 졌어. 어떻게 <laughs> 이거 봐. 이거 볼 수 있는 거 읽어봐. 싹 이렇게.
살, 뭐야? 살벌 낚시? 아, 살벌한 낚시?
살벌한 낚시. <laughs>
자, 어떻게 오늘 저와 촬영을 하시겠습니까?
아니 카메라 들고 오는데 어떻게 튕겨 이거를.
아, 이거
여기까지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데 지금 어? <laughs>
좀 튕길 줄 알았는데, 아, 좀 밋밋하지만은.
지금 시간이 지금 다섯 시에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아 잠도 안 깼는데.
자, 승학씨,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미션이었어요. 홍단 씨가 없거나 거절을 하면은 태안군에서 벌칙을 받고,
어. 가세요.
자, 이미 자, 지금 마킹 테이프까지 다 붙여놓고 지금 그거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요?
<laughs> 아 이거 얼만데 이거요?
오천만 원이에요. <laughs>
아 우리 많이 있는데 여기에?
아이, 아이, 그만하세요.
뭘로 뭘로 주 뭘로 줄까요 뭘로?
아이, 좀 검정색 아니면 안 씁니다.
<laughs> 알았어요, 한번 가봅시다 한번.
자, 승학씨, 배고파요.
네.
승학씨, 같이 가요.
빨리 와요.
아유, 삼각대를, 어이구. 아니, 그거 메고 타지 왜 그걸 또 벗어? <laughs>
이게 보려고요. 아. Welcome to 태안! 자, 오늘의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살벌한 미션은요, 두 뺨 넘는 어종을 잡기.
어, 어종 불문?
낚시 하실 분은 광어 낚시 한번 해보세요.
손님, 광어 잡으러 가시네, 광어.
자, 어종 불문입니다.
<laughs> 어종 불문.
자, 두 뺨 이상 두 마리를 잡아야죠.
광어 잡으면 되네. 아.
저희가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죠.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아니, 근데 미끼가 왜 빨간색이에요?
네. 이게 보통은 오징어가 흰 색깔인데, 이제 고기들이 이제 좀 인식할 수 있는 좀 그런 계열로 하고서 염색을 한 거예요, 이게.
염색을.
네. 색소로 염색을 한 거라서 이제 흰색 오징어보다도 그래도 좀 빨간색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원줄은 몇 호줄이에요?
지금 이 원줄은 일 점 오 호 피 합사줄입니다. 합사줄. 바다는 합사줄을 주로 쓰고요. 이 원투 던지시는 분들은 나일론줄 많이 쓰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틀려요. 이제 문어 시즌, 이제 쭈꾸미 시즌은 더 얇은 것도 씁니다. 이제 공육 호, 공팔 호 뭐 이런 것도 쓰고.
아, 이 풍경을 보니까 저도 카메라를 잡을 게 아니라 낚싯대를 잡고 싶네요.
네. 반대로 내가 카메라를 잡을게요. 낚시할래요?
<laughs> 우럭이나 잡으세요.
<laughs> 알았어요. <laughs>
저희 회는 떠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치. 바다 왔는데 회는 먹어야죠.
아이고, 뭐냐 이거. <laughs> 놀래미 아니야 이거?
자, 왔나요?
<laughs> 아이고, 뭐냐 이거. <laughs> 놀래미 아니야 이거?
자, 왔나요?
<laughs>
자, 뭔가요?
아, 놀래미 아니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자, 오늘의 첫 수. 뭡니까 이게?
아, 놀래미네. 이거 우럭 새끼 아니야 이거? 우럭 새끼인데?
자, 일단은 우럭, 우럭입니까?
대망의 첫수. 우럭이에요, 우럭. 일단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laughs> 아유, 좀 더 커서 와라. 아유, 너무 조그만하다 이거.
잘 가라.
히트.
오, 왔습니까?
히트.
오, 왔습니까?
아유, 또 이렇게 이렇게 애기 같지 진짜.
아, 바로바로네요, 바로바로. 설마. 저,
아까 걔 아니야? 아까는 조금 더 큰데. <laughs>
저 뭔가요?
우럭입니다, 우럭.
이야,
너무하다 진짜.
진짜 홍단씨 너무하네.
<laughs> 아유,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좀 더 큰 게 이제 엄마로 이제 엄마로 와야지 이제.
오늘 가족 모임 하는 겁니까?
아, 그럼요. 이제 엄마 나오고 아빠 나오면 끝납니다 오늘 미션 끝. <laughs>
대략 지금 수심이 얼마나 나오나요?
수심이요? 지금 일단은 깊은 데보다 연안 쪽이 수심이, 수온이 좀 높기 때문에 연안 쪽부터 하고 좀 수심이 낮아요. 한 십오 미터권 보시면 되고요.
십오 미터.
네. 점점 더 이제 안으로 붙어서.
자, 여기서 퀴즈.
네.
제가 수심 몇 미터까지 들어가 봤을까요?
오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땡입니다.
이십 미터.
땡입니다.
뭐야?
더 아래입니다.
더 아래?
예.
어우, 귀 구멍 막혀. 삼십 미터?
아, 삼십 미터까지는 못 내려봤고
이십오 미터?
정답입니다.
어우, 되게 많이 들어갔네. 이십오 미터면은 귓구멍 막히던데.
제가, 제가 또 스킨스쿠버 자격증이 두 개나 있지 않습니까?
두 개는 또 뭐야? 하나, 하나 아니에요? 하나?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아, 한번 십오 미터 들어갔다 오고 싶네.
들어가세요. 카메라를 잡고 있을게.
제가 들어가서 우리 엄마랑 아빠 찾아오겠습니다.
어. <laughs> 선장님 승질났다. 애기만 나와서.
<laughs> 자, 포인트 이동입니까?
이동입니다, 이동.
오차!
오! 자, 뭔가요?
놀래미? <laughs> 우럭? 아, 얘도 너무 작다.
쇼!
애기다.
자, 홍단씨.
네.
세 마리째지만
아, 아까 형이 형. <laughs>
큰형이네요, 큰형.
그냥.
<laughs>
엄마가 안 나와, 엄마가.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애가 조금 해도 어, 손맛은 묵직하네.
근데 우럭이 오징어를 좋아하나 봐요?
음? 우럭은 다 좋아해. 일단 앞에 뭐 있다 그러면 다 먹어요.
홍단 씨랑 좀 비슷하네.
아, 배고프지? <laughs> 아, 배고파.
자, 홍단 씨, 걱정 마세요.
네?
우럭 잡으시면은 제가 초장을 살게요.
네. <laughs> 초장? 초장이 중요하지, 초장이.
오, 오, 왔어요, 왔어요!
초장이 중요하지, 초장이.
오, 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초장이 중요하죠, 초장이.
자, 이번에는 묵직합니까? 오!
아, 계속 걔네들만 오는 것 같아?
이거 방생했던 큰형 아닙니까?
왜, 왜 얘네들만 오지, 왜? 이래서 오늘 회 먹을 수 있어?
자, 고만고만합니다.
고만, 고만, 애기. 아, 일단은 이게 어장이 너무 횡해갖고 넣어놓을게요. <laughs> 아, 네.
넣어놨다가 방생하는 걸로?
아, 그냥 방생해줄까?
방생하죠.
아니, 방생하죠, 그냥. 야!
이 놓아주는 손맛이 어떻습니까?
잡는 손맛보다 놓아주는 손맛은 덜하죠. 근데 마음이 뿌듯하죠, 마음이.
그렇지만 이 배는 허전하네요. <laughs>
<laughs>
야, 저기는 다 낚싯대가 휘어지네. 안 되겠다. 이, 이 사람 찍다가는 분량 못 채워. <laughs> 어? 어? 뭐야?
어, 바닥.
뭐야? <laughs> 뭐야?
바닥, 바닥, 바닥. 바닥, 바닥. 저리 가, 바닥. <laughs>
휘어진 거 처음 봤어. <laughs>
아, 힘들다, 오늘.
정단씨, 저 가보겠습니다.
에?
기가 막힙니다. 역시 선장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홍단 씨 보고 있나?
아니 이거 출연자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디에프 또 잡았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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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아주 그냥. 내가 문제야 내가.
축하드립니다.
내가 서비스 정신이 투철한 거야. 어? 직업 정신이지. 손님들이 잡아야지. 내가 백날 잡으면 뭐해. 어?
방송 때 잡아야지.
<laughs> 그게 맘처럼 쉽지가 않네.
제가 나레이션 깔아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 홍단. 할 수 있다.
<laughs>
이 또한 지나가리라.
저런 왼수. <laughs> 어, 꼈는데 이거? 사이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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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마자 또 사고 치셨네.
제대로 꼈는데 아예 바뀌었는데 이번에? 아, 지, 정말. 그러지 마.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정말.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laughs>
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어?
오랜만에 촬영해가지고 긴장했어요?
아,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고. 어? 그러지 말자 정말. 아, 왜, 왜, 왜?
뭐예요?
우럭이잖아, 우럭.
우럭이 왜 나와?
애기 우럭.
아니 바닥 걸린 거 아니에요?
왜, 왜? 바닥 걸렸는데 이제 밑에 바늘은 바닥에 걸려서 바늘이 깨지고 <laughs> 위에서 우럭이 나오고.
뭐야? <laughs> 뭐야 진짜.
<laughs> 말했잖아. 아, 형이라고.
아, 기분은 좋네요.
아, 너무 작다 근데 또.
이야. 자, 오연방.
네, 살려줄게요.
오연방생.
슬프다 슬퍼.
<laughs>
아, 너무 너무 걸려. <laughs>
어, 바닥 걸린 줄 알았는데, 이야,
바닥이었어요.
얻어 걸린.
얻어 걸림. 히트.
이야, 우럭! 똑같은 사이즈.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일단은
육탄과 육연타 방생.
<laughs> 육방.
슬프죠? 나도 슬퍼. 아이고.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포인트. 나는 여기서 <laughs> 고기를 못 잡으면은, 예, 따로 이 방에서 맛있는 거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히트! 히트!
오, 온다, 온다, 온다.
뿌띠!
갈게요.
어, 오늘 안 나가. <laughs> 나 오늘 참 일 내내 그냥 고만고만한 애들로다가 그냥.
이것도 뭐 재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골라 잡는 재미. 요건 뭐 이런 것만 골라 잡잖아, 내가 계속 지금.
아니, 홍단 씨만 한번 좀 잡아주세요.
그 마음대로 안 되네, 이게. 아, 요런 데만.
칠형방생이다, 칠형방생.
<laughs> 오늘, 오늘, 오늘 심형방생 한번 찍어봅시다.
야, 진짜 낚시 미덕은 최고네요.
아, 그럼요. 덕 때문에 살쪄 있잖아요. <laughs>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지금 태안까지 와갖고 이, 이 컵라면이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아, 내가 회를 진짜 맛있게 떠주려고 그랬는데, 어? 고기를 못 잡아서.
와, 진짜. 홍단 씨, 이렇게 일 년 반 만에 만나서 저희가 같이 촬영했잖아요.
네? 네.
어땠어요?
솔직히 의아했어. 진짜 일 년 반 만에 찾아온다는 것도 웃겼고, 갑자기 어떻게 보면은, 어, 생각해줬다는 것도 고맙고, 당황스러웠지만은, 아니 갑자기 왜 온 거야 진짜 나한테. 어?
아, 사실은 저희가 이제 살벌한 낚시 시즌 원은 오늘이 마지막 회예요.
어. 내 마지막 출연자인가?
그렇죠. 마지막을 함께 하는 거죠.
아, 영광인데 이거 어떻게 보면은.
자, 한번 포옹해볼까요? <laughs>
아, <laughs>
자, 한번 시청자분들에게 인사하시죠.
뭐 마지막 인사를 하라고 나보고?
아니, 자기소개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민물 낚시를 하다가 이제 너튜브 이제 살벌한 낚시 처음 이제 진행을 하다가 이제 한 일 년 반 전에 그만두고 이제 바다로 넘어와서 이제 바다 쪽에서 어떻게 보면 사업장까지 꾸려가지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니 갑자기 이거 뭐 뭘 인사를 하라는 거야? 어.
아니, 저희,
Welcome to 태안! <laughs> 이렇게?
아니, 제가 이 좀 무리한 부탁이었지만은 저희 엠씨가 지금 사라졌잖아요.
어. 어.
<laughs>
아니 왜 사라진 거야 엠씨가?
아, 뭐 개인적인 지금 사정이 있다고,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 즉흥적으로 여기까지 온 거죠, 뭐.
음, 대단하네. 쉽지 않은데. 아, 참.
아, 일단 뭐 독고 씨가 뭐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고, 또 이제 웃는 모습으로 또 뵀으면 좋겠네요.
뭐 시즌 원이 있으면 투가 있고 뭐 쓰리가 있고 그런 거고 뭐.
그렇죠. 자, 이제 시즌 투 때는 좀 바꾸려고 합니다. 좀 이제 이 출연자들을 좀 성장을 시켜서 시청자분들에게 정말 이 메다급,
아, 메다 그게 쉽지 않다니까.
메다급 잉어, 잉어.
<laughs> 잉어? 여기 바다인데?
바다에서는 방어, 메다급 방어.
아, 방어? 아, 세다.
그리고 벌칙도 두 배, 메다급으로.
<laughs>
자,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해 볼 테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저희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구호 하나 있었잖아.
뭐?
그 초창기 때, 아이, 또 welcome to밖에 몰라.
Welcome to 태안? 뭐? <laughs>
살벌한,
낚시? 뭐?
살벌한 너.
아, 그거.
그걸로 마무리 합시다, 진짜.
<laughs> 알았어.
일 년 반 만에. 자, 준비됐어요?
아우, 됐지 그럼. 언제든지 그거는.
자, 살벌한 너.
너?